요즘 스테이션 무선 청소기들은 대부분 무게가 2kg가 넘는다면서요? 그런데 이 제품은 단 1.4kg입니다. 손목에 힘을 줄 필요 없이 천장까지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무게는 가볍지만 성능은 확실해요. 270W 강력 흡입력으로 바닥 먼지며 카펫 깊숙한 먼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줍니다. 청소를 마치고 나면 거치대에 올려만 두세요. 스테이션이 자동으로 먼지를 비워주고 UV-C 살균 기능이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함께 케어해줍니다. 무게, 흡입력, 위생, 자동관리까지. 청소가 이렇게 가벼워질 수 있다는 걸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비싸고 좋은 청소기라고 해서 무조건 잘 쓰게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디자인이 예쁘거나 흡입력이 세거나 기능이 많아도 정작 자주 꺼내 쓰기 불편하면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특히 무겁거나 번거로운 제품은 처음엔 기대가 커도 조금만 지나면 애물단지처럼 방치되게 돼요. 청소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쓰긴 쓰는데 쓸 때마다 스트레스가 누적되죠. 그러다 가볍고 간편해 보이는 다른 제품 광고를 보면 나도 저걸로 바꿔버릴까 하는 생각이 계속 드시죠? 그런 제가 고민을 덜어줄 제품을 찾았는데요. 그게 바로 이 TS35였어요. 이 제품은 진짜 가벼워요. TS35는 1.4kg밖에 안 되는데요. 한 손가락으로 들어도 팔의 부담이 확실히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천장 청소나 에어컨 위, 커튼 상단처럼 팔을 높게 들어야 하는 구간에서 특히 그 차이를 느껴요. 예전엔 손을 자꾸 바꿔가면서 청소해야 했는데 이건 한 손으로 쭉 써도 손목이 확실히 덜 피곤하더라고요. 제품이 너무 가벼워서 혹시 흡입력이 부족하지는 않을까 걱정했는데 TS35는 최대 270W의 강력한 흡입력을 갖추고 있어요. 보통 중급 무선 청소기의 흡입력이 150에서 180W인데요. TS35는 그보다 한참 높은 270W 수준이라서 확실히 강한 편이에요. 단순히 흩어진 먼지만이 아니라 카펫이나 매트에 눌러붙어 있는 미세먼지까지 빠르게 흡수해줘서 청소가 더 깔끔하고 속도도 빨라졌어요. 특히 작은 곡물 알갱이나 머리카락은 그냥 스치기만 해도 쏙쏙 들어가는 느낌이 이거 쾌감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흡입력만큼은 정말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이건 제가 가장 놀란 부분이에요. 예전 청소기 브러쉬는 긴 머리카락 때문에 자주 엉켰었거든요. 처음 몇 번은 참으면서 그냥 썼는데 어떤 때는 심하면 브러쉬가 온통 머리카락으로 엉켜 있어서 가위로 잘라내서 사용해야 했거든요. 근데 TS35는 브러쉬에 머리카락이 안 감겨요. 바로 이 갈고리형 브러쉬가 머리카락을 흡입구로 자연스럽게 유도해서 엉키지 않고 흔적 없이 빨아들이기 때문인데요. 이건 진짜 써보셔야 알아요. 정말 신기합니다.
또 앞에 달린 헤드라이트가 청소 효율을 높여주는데요. 처음에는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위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어도 침대 밑이나 소파 아래 같은 어두운 곳은 잘 안 보이거든요. 이런 곳은 청소할 때 라이트 덕분에 먼지가 잘 보여서 훨씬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살균 기능도 처음엔 그냥 덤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침구나 아이들 매트를 청소할 때 왠지 더 안심되고 깨끗하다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보이지 않는 세균이나 진드기 걱정까지 덜어줘서 이 기능이 꽤 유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신혼 때 구매한 청소기를 계속 써오고 있었는데요. 이번 TS35를 사용하면서 스테이션 기능을 처음 접한 거예요. 청소 끝나고 거치만 하면 먼지를 자동으로 빨아들이고 동시에 충전까지 되니까 그 과정 자체가 너무 간단해서 처음에는 정말 놀랐어요. 손으로 먼지통을 열고 털어내던 수고로움이 완전히 사라졌거든요. 특히 아기가 있는 집은 미세먼지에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 일반 청소기처럼 먼지통을 열 때마다 공기 중에 미세먼지가 확 날리는 구조라면 위생적으로도 정말 불안하잖아요. 알지만 귀찮아서 그냥 쓰게 되는 거지. 그런데 TS35는 먼지통 비움 과정이 완전히 밀폐된 상태로 진행되다 보니까 먼지가 날릴 걱정이 전혀 없이 훨씬 깔끔했어요. 밤에는 또 옆에 있는 더스트백만 빼두면 소음 없이 조용히 충전할 수 있거든요. 아이 재우고 나서도 잠깐 청소기를 사용하고 싶을 때 눈치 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었고요. 스테이션 기능 하나만으로 청소가 훨씬 쉬워지고 이제야 청소기가 내 살림을 도와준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먼지통 열 때마다 먼지가 날려서 마스크까지 쓰던 예전 제품과 비교하면 정말 신세계죠. 손 안 대고 자동으로 먼지를 비워주는 이 기능 때문에 집안일 중 유일하게 서로 미루던 먼지통 비우기가 사라졌어요. 이거는 써보셔야 압니다. 먼지통 분리가 아주 간편하고 물로 간단히 씻고 말릴 수 있어서 관리가 쉬워요. 구조도 복잡하지 않아서 먼지나 습기가 차지 않거든요. 특히 여름철처럼 습하고 더운 날씨에는 먼지통 내부가 눅눅해지면서 곰팡이와 냄새가 쉽게 생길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세척과 건조가 쉬워서 그런 걱정이 전혀 없어요. 한 번 충전으로 30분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희 집이 35평 정도 되는데 보통 전체 공간을 한 번 청소할 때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시간이 30분이라는 게 일상적인 청소에는 충분하고 여유 있게 꼼꼼할 때 청소할 때도 전혀 부족하지 않았어요.
무선 청소기를 오래 사용하려면 간단한 관리 팁 3가지를 기억하시면 좋아요. 첫째, 먼지통은 세척한 뒤에 완전히 말려서 사용하고요. 둘째, 배터리는 충전이 끝나면 바로 분리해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러쉬는 주기적으로 먼지나 머리카락을 제거해주면 청소기 성능이 오래 유지됩니다. 이 세 가지는 아주 간단한 습관이지만 효과가 확실하더라고요. 틈새 노즐과 브러쉬 노즐이 결합된 올인원 노즐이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창틀이나 가구 모서리, 차량 내부까지 한 번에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TS35는 99.8% 이상의 미세먼지를 차단해주는 고성능 헤파 필터가 탑재돼 있어요. 청소기를 작동할 때 배출되는 공기 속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걸러줘서 청소 후에도 집안 공기가 깔끔하게 유지되더라고요. 특히 아이가 있거나 알레르기에 민감한 분들에게는 이런 필터 꼭 있어야겠죠? 가볍고 흡입력 좋고 먼지 자동 비움에 살균 기능까지 이 모든 조건을 갖춘 청소기는 흔치 않아요. 여기에 가격까지 합리적이라 성능과 가성비를 모두 만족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자주 손이 가는 청소기야말로 진짜 좋은 청소기라고 생각해요. 그런 점에서 TS35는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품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알려드릴게요.